저는 지금 화롄에 와 있습니다. 화련은 타이루거 협곡 가기 위해서 이제 많이 오시는 곳이죠. 근데 보통은 오셔서 이제 딱 정말 타이루거 협곡만 가고 도시에는 잘 안 머무시는데, 화련에도 1박 하시면서 이 마을 구경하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송요빙인가 그런 음식 있죠. 근데 여기에 엄청 유명한 집이 있어요. 두 집이 붙어 있는데 두 군데 다 맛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서 한번 사 먹어볼게요. 어? 원래 이 집이 그 두 집 중에 한 집으로 알고 있는데 장사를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이러노? 네, 여기는 노란 트럭집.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데가 파란 트럭집입니다.
要几个
One.
？Okay, spicy.
Yes.
OK.
谢谢。
嗯？
我手机都上掉了吗？
Wow.
看不下，看不下。没有。
我就说没有你的问题。
吓死我了！ OK，拜，
谢谢哦。
谢谢。
Thank you.
谢谢。
먹어볼까?
那个要啥嘛？
여기 앉아서 먹어볼까? 맛있어 보이나요? 겁나 맛있는데? 방금 튀겨서 진짜 바삭하고, 어우, 짭짤거릴 수밖에 없게. 아, 근데 좀 짭긴 짭다. 그럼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냥 계란이 터져서 바지에 흘렀어. 근데 한 손으로 먹으려니까 불편하다. 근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졌지? 옛날에 왔을 때는 줄 엄청나게 많이 서 있었는데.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가이드북에서 본 데인데요. 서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안에가 엄청 예뻐요. 그래서 그냥 한번 들어가서 구경할 만합니다. 커피숍으로 바뀌었는가 봐요. 못 들어가겠네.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지. 이건 뭐.
然后他说没有，然后他本来说有，然后现场又没有，然后他就说那就再多观察。
책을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못 읽으니까 살 수가 없죠. 아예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쁘다. 야, 그냥 이 전체를 개인 서재로 쓰면 좋겠다. 아, 이 오래된 책 냄새가 엄청 좋네요. 이게 다 새 책이 아니고 헌책도 막 섞여 있어요. 오셔서 사진 많이 찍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clears throat> 옛날 일본 스타일 가옥 같네요. 너무 유명한 관광지만 돌아다니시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걷다 보면 예쁜 것들을 마음껏 만날 수 있습니다. 응? 라면 사리를 한국 거였네. 이게 카오슝에 있는 보얼 예술특구처럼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여기는 처음 와봅니다. 있는지도 몰랐고.
6시까지였는데 몇 시까지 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6시 20분인데 뭐 안에 보면 뭐 디자인 상품 같은 것들? 네, 뭐 그런 거 한다고 하고요. 이것도 다 일본식 가옥인 것 같은데, 대만도 우리나라처럼 그 일제강점기가 있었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이런 일본 시대 때의 건물을 다 없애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문화유산인데 한국에도 좀 많이 남겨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한국은 뭐 조금만 오래됐다 싶으면 너무 다 때려 부숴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타까운 게 있죠. 아, 날이 흐려가지고 선선하게 괜찮을 줄 알았는데 또 온몸이 땀으로 젖고 있습니다. 습하긴 습하네요. 아니, 번호는 매겨놨는데 그래서 그 번호가 뭔데? <clears throat> 네, 상점을 구경할 수 없지만 산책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아, 또 막상 갈라니까 귀찮네. 자, 화련에 있는 야시장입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안 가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봐야 되겠죠. 이름이 동대문이에요. 되게 낯익죠? 되게 깔끔하다. 야시장 같지가 않고 무슨 저 유원지에 있는 그런 데 같네. 진짜 유원지인데 이거는 야시장이 아니고. 가본 야시장 중에는 제일 깨끗하네요. 유원지 스타일. 저는 뭐 방송하는가 봐요. 저 여자 겁나 예쁘다. <laughs> 귀여워라. 애초에 한국인이 많이 안 오는 도시니까 대만 다른 도시에서 온 사람 관광객일 수는 있겠지만 외국인이 안 보여. 노래 부르는데 관객이 하나도 없어. 아니네, 한 명. 한 명 있네. 아니네, 핸드폰 보는데. 아, 외국인 한 명 봤다잉. 관객 한 명 생겼어. <laughs> 그냥 식사 손님이었던 걸로. 네, 화련에 있는 동대문 야시장을 다 돌아봤지만 전혀 먹고 싶은 게 없는데? 희한하네. 네, 저는 원래 가려고 했던 만두 가게나 가야 되겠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만두 가게가 네, 여기 두 군데입니다. 둘 다 장사가 엄청 잘 되는데 여긴 또 오늘 왜 문 닫았대? 줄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야, 이거 먹을 수 있겠나? 아, 포장만 하는 것 같네. 안에서 먹는 사람이 없네. 그럼 과감히 패스. 다음에 먹는 걸로.
집에 가는 길에 함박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저녁을 먹었고요. 네, 뻘쭘해가지고 영상은 못 찍었습니다. 편집을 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네, 또 마무리 영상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이번 영상도 이렇게 음성 녹음으로 대신 마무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